하나님은 말씀하셨고 또 하나님은 일하셨고 또 지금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기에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요구하시고 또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이렇게 말씀하신 것들의 <clears throat> 의미를 잘 알아가는 것, 이것이 성경 교리다 라고 했습니다. 본문 말씀으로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살펴봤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보내셔서 하신 일들이 무엇인 일이며 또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으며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잘 알아듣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 교리를 알아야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렇게 성경에 나타난 것들을 어떠한 주제에 따라서 일목요연하게 정리한 것, 이것이 또 성경 교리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뭘 하자는 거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자. 그러기 위함이라 했죠. 그렇게 이제 지난주에 우리가 성경 교리에 대해서 짧게 <clears throat> 말씀을 나누었고요. 그런데 사실 이 교리는요, 이 성경 교리는요, 또 여러 가지의 측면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clears throat> 교회가 시작된 이후로 2000년이라는, 예수님이 오신 지 2000년이 넘었잖아요. 2000년이라는 그 긴 역사 속에서 있었던 일들, 또 그 가운데 이루어진 일들, 담겨있는 일들이 너무나 방대하고 또 크고 또 너무나 넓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렇게 인류의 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려고 하는 가운데 있지만 악한 사탄 마귀는 의 계략은 끊임없이 이어졌고, 그렇게 이단과 맞서 싸운 일들이 이 역사 속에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교리에는 또 무엇이 있는가? 변증적인 요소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인류 역사 속의 우상들과 이교들과 또 이단들에 대항하여 기독교의 신앙을 지켜온 것, 이것이 또 우리가 성경교리를 다루면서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다라는 것인데요. 사실 우리가 사탄, 마귀, 악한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키는 일을 아담 이후로 계속 해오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첫 사람 아담과 하와가 어떤 실수를 범하게 됐습니까? 그렇죠. 하나님께서 절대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먹었죠. 어떻게 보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귀가 살짝 왜곡시켜요. 몇 마디 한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살짝 왜곡함으로써 우리 사람들을 미혹시켰습니다. 욕심이 잉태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인류 역사 속에서 <clears throat> 이렇게 사단은 아담과 하와 이후로 더 교묘하게, 더 복잡하게, 더 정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일들을 해오고 있다는 것이죠. 온갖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결국 그 목적은 뭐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고 사단의 종노릇 하면서 일평생 살다가 영원한 지옥 불못에 가기를 원한다. 데려가려고 하는 것이다. 못 알아듣고 하나님 말씀 헷갈리게 하기 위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기독교 변증을 했다는 거죠. 변증. 변증이 뭡니까? 변증. 변호한다는 것이죠. 변호. 예. 잘못된 것들, 잘못된 사실들을 바로 잡는다. 사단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왜곡하고 또 이단들이 계속 나와서 미혹하고 그러한 일들이 오늘날까지 끊어지지 않고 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이어지는 것인데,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 우리가 또 앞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성경교리를 알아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특별히 이제 역사상 그 기독교의 그 초기에 한 논란이 되었던 얘기를 한번 제가 하려고 합니다. 기독교가 시작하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이제 교회가 또 시작되는 가운데에 가장 악랄했던 그 마귀의 공격이 가장 심했던 부분, 그것을 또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사람으로 또 변호하게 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이처럼 그 사단의 공격이 가장 심했던 부분이 어디냐면 예수님의 인격에 대한 부분이었어요. 예수님의 인격. 사단은요, 무엇을 가장 잘 흔들어 버리면은 아는지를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기독교 초기부터 아주 흔들어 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소위 이제 기독론이다. 우리가 이제 나중에 또 배워야 될 부분인데 기독론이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이거예요. 예수님이 정말 신이었냐? 아니면 사람이었냐? 아니면 반반이었냐? 뭐냐? 신이면 신이고 인간이면 인간이고 도대체 사람이 신이 된다고 참 신이고 참 인간이 이게 무슨 말이냐? 라는 것이었어요. 도대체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거를 놓고 이 예수님의 존재를 놓고 기독교 초기 시작부터 논란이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어떻게 얘기합니까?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이제 제자들과 함께 빌립 가이사랴 지역에 가셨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자 이 질문에 제자들이 대답을 해요. 아, 예수님, 더러는 세례요한이라 하고요. 또 더러는 엘리야라 하고요. 어떤 이들은 또 예레미야나 어쨌든 선지자 중에 하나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아주 막 내놓으라 하시는 선지자들이셨어요. <laughs> 내놓으라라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laughs> 예, 진짜 이스라엘의 엄청난 선지자들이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한 번 더 물으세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럼 정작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냐? 딱 물자 베드로 사도가 뭐라고 하셨습니까? 오늘 읽은 말씀, 지금 고 말씀 나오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말을 하자 예수님께서 너무 좋아하세요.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구나. 이를 네게 알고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처럼 제자들의 선포는 무엇이었냐면요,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승천하시고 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 베드로가 외치죠. 이스라엘을 외칩니다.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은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이처럼 제자들의 고백은 바로 성경에 예수님에 대한 고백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헬라어로 그리스도, 히브리어로 메시아. 이 땅에 예언된 그분, 메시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라는 뜻이었죠. 근데 이제 시간이 흘러가요. 시간이 흘러가요. 슬슬 이상한 소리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사람들 속성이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 또 제자들로부터 배웠던 교부들 다 이렇게 세상에 없고 시간이 흘러가니까 다시 거론되는 게 뭐냐? 예수님이 누구냐는 거예요. 또 예수. 그래서 이제 서기 한 300년, AD 300년쯤에 이집트에, <clears throat> 이집트 아시죠? 멀죠? <laughs> 이집트의 그 알렉산드리아라는 지역에, 이 알렉산드리아라는 지역이 곳곳에 있어요. 그 로마 시대 때 헬라 제국 때 이제 세워진 도시들인데, 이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에 아리우스라는, 그러니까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에 아리우스라는, 성직자가 계셨어요. 이분이 아주 그 금욕주의적이시고, 그러니까 아주 그 본능의 절제와 아주 어떤 자기 철저한 어떤 그런, 그러니까 경건하고 도덕적인 분이셨겠죠. 그리고 또 이분이 설교를 능수능란하게 하셔서 인기가 아주 많으신 분이셨대요.
그러니까 또 영향력도 아주 크셨던 분이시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한 번은 설교를 하셨어요. 319년경에 예수님에 대해서 <clears throat> 설교를 하시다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설교를 하냐 하면은 종속주의적인 설교를 합니다. 종속주의적인. 종속주의적인 게 뭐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인 그리스도는 그가 태어난 자라면, 그렇다면 예수는 존재가 시작한 때가 있는 것이고, 그 말은 곧 예수는 존재하지 않았을 때가 있었다는 것이다. 아들은 창조된 자로서 아버지 신과 다른 존재다. 다른 존재다. 이질적이다. 즉 하나님과 다른 존재다라는 설교를 하게 됐어요. 근데 참 묘하게도 이러한 예수님에 대한 사상이 시간이 얼마 되지 않아서 이집트만이 아니라 동방 전체에 확산이 되어갑니다. 급속도로. 근데 어찌 보면 그럴듯 해요. 그죠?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에 의해 창조된 피조물이다. 천사보다 또 인간보다 월등하지만 어찌되었건 하나님 아버지와는 동등하지 못하다. 본질적으로 다르다. 그러니까 이 땅에 올 수 있었던 거 아니냐. 신이 어떻게 이 땅에 오냐. 이성적으로 받아들일만 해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이게 우리랑 뭔 상관이냐. 예수님에 대한 이런 잘못된 생각은요, 엄청난 파급을 가져옵니다. 이게 왜 그렇게 문제가 되냐면은, 이거는 성경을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창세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을 지근지근 밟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뭐 그렇게 문제가 될까? 아니요. 뭐 많이 차이하는 것도 같지도 않고, 살짝, 하나님 예수님의 존재에 대해 살짝, 우리보다 열등하잖아요. <laughs> 또 뭐, 예? 천사보다도 월등하다 한다며요. 뭐 별거 뭐 없는 것 같은데, 이거야말로 여러분 무시무시한 사단의 계략이라는 것이에요. 오늘날도 여전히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이렇게 얘기하는 목사님들도 있어요. 예수님을 4대 성인으로만 아는 거예요. 4대 성인. 누구죠? 또 뭐 예수 그리스도, 또 석가모니하고, 또 누구죠? 공자. 예. 그래서 또 마음에 또 이제 그렇게 되는데, 또 제가 4대 성인에는 소크라테스가 들어가죠? 그렇죠. 예, 그렇게 들어가잖아요. 세계에서 뽑아주는, 인정해주는 4대 성인. 그 정도로 알고 예수님 삶 본받으면 되지, 그 정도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부처나 예수나 마찬가지다. 열심히 사시는 거, 새벽 기도 하시는 거 똑바로 삶, 똑바로 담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냐? 삶을. 아니요. 성경에 나타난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어떻게 증거했습니까? 만왕의 왕이시고 영존하시고 인류 만물을 창조하시고 천사들도 감히 쳐다보지 못하는 엄청난 존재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천사도 감히 쳐다보지 못할 하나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우리도요, 이 예수님에 대한 인식을 똑바로 해야 합니다. 뭐 예수 예수 하니까 친구도 아니고, 뭐 예수님 우리 보고 친구라고 하셨지만 어디 감히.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을, 이러한 잘못을 <clears throat> 변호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또 준비하신 한 인물이 있다는데, 그분의 이름이 뭐냐? 아타나시우스. <laughs> 아타나시우스. 비슷하죠? 이름도 아리우스, 예, 아타나시우스. 헷갈리면 안 돼요. 아타나시우스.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잘못된 아리우스와 또 아리우스를 따르는 사람들, 예, 그들에 대해서 끝까지 변론하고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설명을 분명하게 하게 되는 것이죠. 서기 325년에 이걸로 이러한 문제로 해서 이제 교회가 모입니다. 공회의가 열립니다. 니케아에서 공회의가 열려서 거기서 끝까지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일 본질이시다 라는 문구로 싸워내. 이 사건 이후로 아타나시우스는 긴 긴 시간 동안 아리우스파의 공격을 당해요.
망명생활을 다니면서 일평생 어렵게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그분이 결코 놓칠 수 없었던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유사 본질, 비슷한 본질이 아니라 동일 본질, 하나님의 본질, 본체다. 이것을 죽음을 각오하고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지켜낸 것이 바로 예수님은 참 신이시고 예수님은 참 인간이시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성적으로는 좀 이해하기가 어렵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clears throat> 325년 니케아 공의회에서 결정된 니케아 신경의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교안의 뒤쪽에 보면 제가 기록을 해놨는데요. 우리는 전능자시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의 창조주이신 유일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노라. 우리는 또한 유일하신 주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노니 이는 성부에게서 곧 성부의 본질로부터 태어나신 독생자이시며 하나님에게서 나온 하나님, 빛에서 나온 빛, 참된 하나님에서 나온 참된 하나님이시고 출생하셨으나 창조되지는 않으셨으며 성부와 동일 본질이시고 이를 통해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모든 것이 지은 바 되었으니 이는 우리 인간을 위하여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내려오사 육신을 입고 인간이 되셨으며 고난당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하늘에 오르셨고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우리는 또한 성령을 믿노라. 그리고 이제 아리우스에 대한 파문까지 언급합니다. 그러나 성자께서 존재하지 않은 때가 있었다든지 그가 태어나시기 전에는 그가 계시지 않았다든지 그가 무로부터 생성되었다고 말하거나 성자가 다른 히포스타시스나 우시아, 본체나 본질로부터 유래했다든지 피조물이라든지 변할 수 있다라든지 달라질 수 있다고 주장하는 자들을 보편되고 사도로부터 이어져 오는 교회가 파문하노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신앙의 선배들이 변호를 해왔어요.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성경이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고 예수님을 알아야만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제2의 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그분의 보혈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이러한 인식에 대한 우리는 기독교의 정신을 성경을 통해서 올바로 세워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예. 이처럼 오늘 <clears throat> 우리는 이제 인류의 역사 속에서 긴 시간이었지 않습니까? 2000년이 넘는. 예. 결국 이 성경을 왜곡하는 일이 끝까지 이어져요. 19세기까지도 성경관을 흔들어 버려가지고 신학자들이 성경을 안 믿어요. 뭐 이제 과학이 발달하니까 비평들이 나오잖아요. 비평들. 예. 그래서 막 고등비평이라고 해가지고 성경을 막 비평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을 안 믿어요. 신학교 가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면은 이상하게 쳐다봐요. 예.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완전히 무서운 시대죠. 예. 도대체 그 예수님을 빼놓고 성경에서 우리가 뭘 믿습니까? 모세가 외쳤죠. 나와 같은 선지자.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죠. 구약은 모두 예수님을 향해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 오실 것을 예수님 700년 전에 예언했고요. 예수님은 정확하게 계속 오실 것이다. 계속 오실 것이다. 그분이 오실 것이다. 이 사상이 계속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있어 왔어요. 그분이 오실 것이다. 그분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오신 분이 아니세요. 예. 우리가 너무나 많은 삶 가운데 또 이 2000년대를 살아가고 계신데요. 많은 일들이 계셨을 것이고 또 살아오시면서도 또 크고 작은 일들 경험하시고 또 그렇게 지금 이 시간까지 어저께 오셨으리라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귀하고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한 것, 우리 일생일 때 가장 귀한 사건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 하나님을 만난 사건. 이보다 귀한 일은 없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을 아는 악한 사단 마귀는요, 그것을 가로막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올바로 알지 못하고, 그래서 성경이 과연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지도 못 보게 하고, 또 무슨 말을 하는지 헷갈리게 하고, 아주 끈질기게 아주 그냥 물고 늘어져서 이렇게 우리 생각과 모든 걸 다 이렇게 쪼여오고 한다는 것이 초대교회 이후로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일이에요. 반복되고 있어요. 그래서 방법과 모든 것들이 변하길 뿐이지 근본적인 건 그거예요. 예수님 바로 못 보게 하는 거. 우리가 성경교리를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을 알고 우리를 창조하신 온 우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알고 그렇게 위해 우리가 이런 귀한 시간들을 내어놓는 일 얼마나 값진 일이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가 오늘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깊이 인식하고 이제 정말 예수님은 그런 분이시구나. 예, 정말 뭐 하나님이시구나. 예, 그러한 사실을 더 인식하셔서 정말 하나님 말씀의 그 의미들을 잘 알아서 오늘날 정말 이 사단이 모든 것을 잡고 우리를 종노릇하게 만드는 이 세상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말 꿋꿋이 일어나서 진리의 말씀으로 굳게 서서 세상에 비춰지는 그 한 줄기의 빛을 향해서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 남은 자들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독생자 낳으신 분, 영원전 하나님과 함께하신 삼위일체 제2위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악한 자에게 처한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말씀 잘 알아듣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우리의 삶의 가장 깊은 곳에 무슨 연관이 있는지, 이제 성경 교리를 통해 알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각자의 영혼이 거듭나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귀한 성경 교리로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마귀를 대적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며칠 후면 명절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더욱 힘들고 또 외로운 시간들이 될 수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 정말 말씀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보내는 귀한 명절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고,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인도하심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믿음을 쫓아 동일한 신앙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로 다시 한번 다짐하며 돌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